문화적 선택 매불쇼는 이백팔십만 구독자를 가진 국내 사 위의 영향력을 가진 유튜브 매체입니다. jms 측의 의견을 한 번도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저희 매불쇼가 그동안에 jms의 문제를 수차례 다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때문에 jms 신도분들이 매불쇼 앞에 집단으로 와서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제게 사과하고 정정방송을 하라는 요구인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오늘 명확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jms에 대한 평가를 바꾸지 않겠습니다. 왜냐? 판결이 있고 범죄자 정명석이가 구속됐고 피해자가 있고 증언이 존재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평생 매불쇼 앞에 와서 집회 시위를 한다고 하더라도 저의 판단은 영원히 바뀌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더 이상 힘들게 계속 오지 마시고 이제 그만 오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절대 바꾸지 않기 때문에.
절대 바꾸지 않아.
네.
평생 해봐. 안 바꿔.